더블유알 이공팔공 카브레타 분리 방법 촬영하겠습니다. 먼저 요 머플러 위에 거 떼주시고요. 빠져요. 들면 빠져요. 빠져서 뭐 따로 두시고, 여기 너트를 풀어주 두 개, 여기 너트가 두 개 있는데 너트 두 개를 풀어주시면 돼요. 예, 볼트수 십 밀리미터고요. 이렇게 풀으시고 얘를 당기면 이렇게 바깥으로 빠져요. 이렇게 빼시면 되고, 그 상태에서 얘를 당기면 빠지시는데 걸려있는 것들이 많아요. 얘는 연료 밸브고, 얘가 악셀 당기는 방법, <clears throat> 악셀 당기는 위치인데, 빼실 때 혹시 라디오 펜치 같은 거 있으시면 먼저 연료 밸브 먼저 해서 빼시고요. 연료가 들어있는 상태면 여기서 휘발유가 나와요. 그러니까 여기에 맞는 볼트 같은 거 있으시면 끼워 넣으시면 막, 막아져요. 그리고 요걸 당기시면 얘가 이렇게 돌아가거든요. 돌아간 상태에서 위에 거 잡아서 빼시면 되고, 밑에 거 빼시고 빼시면 분리가 돼요. 그리고 카브레터를 빼시면 가스켓이 양쪽에 붙어 있는데 그냥 손으로 뜯으시면 얘가 찢어져요. 칼 같은 뭐 날카로운 도구 이용하셔갖고 천천히 뜨시, 여기 천천히 이렇게 띄시면 얘가 원상 그대로 이렇게 떼어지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가시, 뭐 바꾸실 카브레타의 위치 그대로 위치하셔갖고 다시 끼우시면 됩니다. 조립 방법은 역순으로 카브레타를 먼저 끼우시고, 다 끼우시 전에 아까 뺐던 이 악셀레터 조절을 먼저 끼우시고, 그리고 가는 스프링은 손으로 끼기가 힘들어요. 그러니까 라디오 펜치, 아까 말씀드렸던 라디오 펜치로 끼우시면 되고요. 연료는, 연료, 연료 라인은 그냥 손으로 밀어내셔도 들어가요. 여기 있으면 뒤로 살짝 밀어 놓으셨다가 연료 호스를 끝까지 꽂으신 다음에 얘를 양쪽에서 잡아서 밑으로 당기시면 되는데, 손으로 하기 힘드시니까 똑같이 라디오 펜치 있으시면 그래서 이렇게 내리시면 되고요. 다 꽂아 놓은 상태에서 아까 뺐던 가스켓 끼우시고, 요거 끼우실 때 카브레터 조절 밸브하고 연료 밸브하고 걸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 잘 확인하셔갖고 끼우시면 되고요. 다음 너트 끼우시고 조여주신 다음에 똑같이 끼우고 마지막 조여주시면 됩니다. 음.